자, 제2의 정원 4인전 시작합니다. 스타트! 자, 제 배트맨 행템 보여드릴게요. 닌바의 신공방, 비도면 파바옵, 자, 차건의 내땅 천진, 건배의 불통. 자, 배트맨 자체가 5칸 어깨빵이죠. 제2계 정원 맵에서 굉장히 엄청난 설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찰리퀸이죠. 닌바의 첫턴 더블, 홈초의 공방, 기가북의 내땅 천지, 차건의 더블. 자, 레무스죠. 테바의 20신양수, 기가북의 더블, 그리고 차건의 70천진, 홈초의 패방. 자, 폭배입니다. 테바의 20신양수, 차건의 공방, 로건의 천방, 기가북의 독방. 자, 이렇게 끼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유저들 스펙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다들 캐릭들이 좋은 캐릭들만 있네요. 그죠?
My turn.
잘 먹겠습니다! 이야, 맛있게 똥 찬다!
지역을 원하나요? My turn.
좋았어.
더블 12.
좋았어.
지역을
어우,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을 가서 폭배 바로 으깨빵이 가능해졌습니다. 밀어보라! 아! 개 같은 거. 아!
더블 6.
나이스! 할리퀸 파상각이죠?
대박.
야! 할리퀸! 최최! 광탈합니다. 이야.
더블 4. 블랙홀 발생. 이럴 수가.
좋아. 비도면 발동.
포춘 카드. 더블 12.
폭배 더블 12.
7.
나이스! 좋아. 랩될라이.
포춘 카드. My turn. 9. 원하는
좋아. 이러면 되지 뭐. 하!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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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살았어, 살았어. 노빠꾸님 축하드립니다. 그래요. 야, 레무스 어깨빵 각 나왔다. 제대로 밀어보자.
10.
블랙홀 발생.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얼마 안 비싸네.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나이스! 이득을 본 건 접니다. 헤헤헤헤. 자, 일단은 4를 노렸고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이야, 너무 유리한 상황입니다. 자, 이러면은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두 명을 또 어깨빵 한번 조져볼 수가 있거든요.
원하는 지역을
두 명을.
My turn 발생.
메나보라!
더블 12.
쌍으로 어깨빵! 딱딱! 아, 딱딱은 아니고 딱입니다. 아깝네요.
원하는 지역을
아, 안 돼! 안 돼! 이제 좀 재밌어질라 그랬는데 투독을 당해버렸다. 자, 제가 원치 않은 투독을 했기 때문에 투독을 당해버린 겁니다. 아, 이런. 이제 좀 재밌게 하려고 그랬는데. 자, 아쉽지만 바로 단판 갈게요. 야, 노란 색깔 랭커네. 엠블럼 봐라, 멋있다.
이번 전투 순서를 정합니다.
삐까번쩍하네.
턴이에요. 주인 먼저 시작하세요.
자, 일단은 제가 선 잡았.
더블 12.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렘마 가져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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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랜드마크 My turn 발생.
좋아, 좋아.
12.
자, 일단 렘마 하나, 관광지 하나 먹었습니다. 랩 돼지 새끼 행템은 닌바의 신공방, 비도면의 파바, 자, 차건의 내 땅천지, 건배의 불통입니다. 자, 그리고 파란 색깔 할리퀸은요, 닌바의 첫턴 더블, 홈초의 공방, 기가북의 내 땅천지, 차건의 더블.
12.
자, 그리고 여기 레무스죠? 레무스, 닌바의 공방, 홈초의 강탈, 자, 건배의 천방, 차건의 70천째. 아, 르블랑 행템 볼게요. 테바의 40공방, 풀투백의 저턴 더블, 괴술소 골든벨, 로건의 45 불통.
3.
에이, 주컨 왜 이렇게 튀어? 에이, 스케줄만 튀자.
더블 12.
주컨은 튀지 말고. 아이, 개소리야! 아, 이 말도 이상한데? 죄송합니다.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7.
7.
블랙홀 발생.
야, 르블랑 대출 각이죠?
더블 2. 7. 더블 2. 블랙홀 발생. 5.
이야! 초록색깔 최최!
더블 12. 더블 12. 랜드마크 선택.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선택. 블랙홀 발생.
야, 홈초까지 콤보로 아주 그냥 두드러 패고 있어요.
더블 10.
와, 레무스. 야, 본인 턴에 주사위를 몇 번 던지는 겁니까?
블랙홀 발생.
야, 천카 찍혔어요.
7. 포춘 카드. My turn. 6.
야, 주컨 왜 이래, 얘. 아, 르블랑한테 뺏긴 거 죽었는데도, 야, 르블랑 저 녀석은 죽어도 민폐네. 아, 이
더블 4.
딸!
이럴 수가.
응, 비도면. <laughs> 좋았어.
더블 10. 더블 4. 랜드마크 선택. 블랙홀 발생.
나이스. 자, 좋습니다. 저 안 날라갔습니다.
11. 블랙홀 발생.
야, 할리퀸 최최. 자, 무려 2억이나 되는 돈을 바치고 파산을 합니다.
하세요. 원하는 지역을 랜드마크 선택. 블랙홀 발생. 9.
아! 도면에 몸을 맡겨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좋습니다. 자, 마법연구소 80배가 됐습니다. 좋아요.
더블 2. My turn.
야, 여기서 어깨빵 좀 해야 되겠다.
더블 12.
여기서 밀어야 돼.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제발!
12.
미나부라! 그렇지! 3! 오케이! 손님 이리로 오시죠. 대가리 박아! 천사 찢어!
나이스! 방어 카드를 사용할
아, 자, 일단 대출부터 받을게요. 어차피 70천짓이기 때문에 이거는 천사를 써도 소용이 없죠.
My turn.
자, 일단 좋아. 그래도 이 녀석 내가 잡은 상황이야. 이건 뭐 잡았다고 봐야죠. 오케이. 자, 이건 뭐 잡았다고 봐도 무방하지. 아, 씨발!
이럴 수가.
나이스! 권배!
더블 12.
그렇지! 살았다! 야, 건배가 살리네요. 좋습니다. 야, 좋아요.
블랙홀 발생.
자, 12억입니다. 이러면 이제 파산의 위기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벗어난 거죠. 좋아.
더블 12. My turn.
건배야, 가자!
12.
야, 2연속 게이득. 좋았습니다.
더블 12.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어깨빵하고 게임 끝내면 되죠? 돼지 새끼!
성공.
꼬꼬고! 꼬꼬꼬꼬! 지랄. 어깨빵 미나보라!
9.
넌 이제 뒤졌어요. 즉사, 즉사! <laughs> 25억입니다. 레무스 참교육! 이야, 랭커 70만 점 작살! 냈습니다. 좋았어. 이야. 야. <laughs>